네.
만약에 이 방안대로 200만 원, 그러니까 최저임금은 약간 지키긴 했는데 이 방식으로 가사도우미를 E-9로 들어온다.
음, 예. 음, 네.
그러면 어떻게 보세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제일 문제가 됐던 게 그때 서울시장인 그 오세훈 시장이 맨 처음에 국무회의에서 이야기했던 게 싱가포르나 홍콩 사례를 들여서 60만 원, 70만 원으로 데리고 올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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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특단의 정책을 써야 된다라고 국무회의에서 발언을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게 팩트도 안 맞고 사실관계도 아니고 우리나라에 도저히 적용할 수 없는 내용이라고 비난을 많이 받았는데 시대전화 조정훈 의원이 그걸 또 조금 받아가지고 아예 그런 식으로 법을 개정을 하겠다라고 했다가 지금 각종 단체라든지 언론에서 그 뭇매를 맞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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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잠잠해지가 있는 상태에서 느닷없이 고용부가 이제 나서서 서울시의 주장을 어느 정도 받아들이되 임금 부분만 최저임금 수준으로만 맞춰가지고 고용허가제 틀로 해보겠다라고 지금 언론에 나온 거예요.
네, 네, 임금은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근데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네,
그 방향으로 가서는 안 되는 방향이거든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용허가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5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제가 앞서 이 제주 한라대학교의 이 김도균 원장이 오늘 인터뷰한 영상 먼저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선 이 가사도우미 이 문제 한번 좀 같이 생각을 해 보자는 취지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리는데요. 이 분야는 이 중국 동포분들도 많이 일을 하고 있는 분야이죠. 그런 가운데 지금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도입을 해야 한다. 이 필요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가사도우미를 필요로 하는 곳은 많은데 이 숫자가 부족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가사도우미를 구하기가 어렵고 또 비용도 그만큼 좀 비싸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난 5월 8일자 이 국내 언론인 이 한국경제가 이 단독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용노동부와 서울시가 올 가을부터 외국인 가사도우미 이 100명 정도의 규모로 이 도입하는 것을 이 시범적으로 이 실시하는 것을 이렇게 검토 중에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한번 그 관련 뉴스부터 여러분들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이 이겁니다. 월급 200만 원을 주고 이 필리핀 이모님이 온다. 네, 정부 이 서울시 파격 실험. 네, 월급 200만 원 필리핀 이모님이 온다.
보니까 이 고용노동부하고 서울시에 올 가을부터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도입을 한다. 그래서 100명 규모로 이 시작을 하고 동남아 등 외국인 신청을 받고 서울시 내 희망 가정하고 이제 연결을 해주는 사업이다. 이렇게 요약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본문 내용 중에서 한 좀 주요 내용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부와 서울시가 올 가을께 중국 동포가 아닌 외국인 가사도우미, 그러니까 가사 근로자 도입을 추진을 한다. 각 가정의 육아 부담을 덜어서 이 저출산 문제를 해소하겠다는 취지에서다. 앞서 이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은 최저임금을 적용하지 않는 가사도우미 제도를 도입하는 법안을 발의를 해서 여론의 반발을 샀다. 정부와 서울시는 일단 이 최저임금을 지키는 방식으로 도우미를 알선해 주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네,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이렇게 이제 도입하는 근본 이유가 나와 있죠. 육아 부담을 좀 덜어주어서 저출산 문제를 해소를 하겠다는 그런 취지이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앞서 이 조정훈 의원이 이 최저임금을 적용하지 않은 이 외국인 가사도우미 그 도입 이 법안을 발의했다가 뭐 여론에 이렇게 반발을 크게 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발의를 다시 중지했다가 다시 또 재발의를 하는 그런 상황까지 있었는데, 뭐 이번에는 뭐 200만 원 주고 필리핀 이모님을 모셔온다 이건데요. 최저임금을 조금 이렇게 지키는 그런 방식에 의해서 이 도우미를 이렇게 들어온다, 뭐 이런 거겠죠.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도입을 하는데, 근데 이 방식에 있어서 이 김도균 원장이 지적하고 나온 부분이 뭐냐? 외국인 고용허가제, 그러니까 E-9 비자, 이거로 이렇게 도입해서 시범 실시하는 거, 이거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나온 겁니다. 네, 말도 안 된다는 이렇게 김도균 원장님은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 외국인 이 고용 허가제에 대한 이 근본적인 그 뭐랄까 이해부터 해야 된다는 거죠. 외국인 고용 허가제를 통해서 이 가사도우미를 들여온다는 거, 그거 자체가 제도상으로 맞지 않다, 이런 지적인데요. 그래서 한번 김도균 원장님의 그 대화 내용 한번 좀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허가제는 뭐냐 그러면은 맨 처음에 고용허가제가 된 거는 산업연수생 제도에서 넘어간 겁니다. 이미 한 18년 정도 시행을 했고요.
네. 음,
산업연수생 제도의 문제점을 보완해가지고 고용허가제가 나왔고 그 고용허가제 속에 특례고용이라서 H2라는 것도 우리 동포들도 들어가 있어요.
음, 음, 네.
특례고용으로.
그렇죠.
예, H2도 고용허가제입니다.
H2가. 예, 영어니까요.
그래 고용허가제가 뭐냐 그러면 기본적으로 단순 노무 분야에 일을 할 사람이고 첫째가 단순 노무입니다.
예, 그렇죠. 예,
둘째가 뭐냐면 단기 순환 원칙이라 그래서 최장 체류 기간이 4년 10개월입니다.
음, 네, 네,
기본적으로 4년 10개월만 일을 하고 나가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두 번째 특징이 있고요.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 고용의 방점이 있기 때문에 고용주한테 허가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네,
외국인한테 취업을 허가해 주는 것이 아니고 결과적으로 외국인이 취업을 하지만은 고용주 입장에서 모든 틀을 짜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업장도 마음대로 외국인이 못 옮겨요.
못 댕기고, 네,
이런 식으로 갖춰져 있는 게 고용허가제의 특징입니다.
네, 네,
그런데 초기 18년 전에는 산업연수생 제도가 문제가 많아서 고용허가제를 임시적으로 넣어서 그 문제를 해결한 부분이 있지만은 이제는 세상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음, 음, 네, 음,
시장이 바뀌었고 이 취업이나 외국인의 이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트렌드가 바뀌었는데 고용허가제를 거기에 적용하면은 안 돼요.
음, 네,
아까 말씀드린 단기 순환이라든지 단순 노무라든지 그 고용 사업장 변동 제한이라든지 이런 걸 지금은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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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내국인들 입장에서 그냥 가사도우미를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200만 원에 쓸 수 있다. 그러면은 관심이 관심인가?
아니, 그 금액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금액은 두 번째 문제고 고용허가제는 아까 이야기한 그런 틀 속에서 움직이는 게 기본인데 아까 말씀 단순 노무가 아니잖아요.
예, 예, 네.
단순 노무직으로 들어와야 되고 그게 주로는 우리가 제조업을 생각한 거예요.
근데 어, 네,
제조업 기반으로 만든 게 고용허가제인데 공장에서 사람을 여러 명 쓰고 있으면은 그중에서 몇 명은 외국인을 써도 된다라는 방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가사 근로자는 뭐냐 그러면은 집에서 한 사람 쓰는 거예요.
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제도로 가느냐는 겁니다.
예, 네,
고용허가제 방식이냐, 취업허가 방식이냐, 노동허가 방식이냐, 이 세 가지가 외국인이 취업할 수 있는 방식인데 고용허가 방식으로 해가지고는 가사근로라든지 돌봄 서비스하고는 전혀 매치가 되지 않습니다.
네, 음, 음, 음.
관리회사를 하든지 직접 고용을 하든지 출퇴근을 하든지 입주 도우미를 하든지 형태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회사를 둬가지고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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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맞춰서 할 수 있지만 고용허가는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고용허가제로는 안 된다.
고용허가제 방식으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예. 그게 중요하죠.
음, 음. 그러니까 고용허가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데 그것을 고용허가제로 E-9로 하겠다.
고용허가제에 맞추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절대 안 된다는 방식이에요.
억지로 맞춰서도 안 돼요.
맞출 수가 없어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데리고 들어오면은 문제가 터질 게 뻔합니다.
음, 근데 그 주무부서는 왜 노동부는 뭐 서울시하고 뭐 이런 제안을 받아서 그런지 왜 그렇게 하는 거를 검토 중이다. 시범 사업을 추진을 검토 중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일단 고용허가제의 주무부처는 고용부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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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외국 인력에 관해서는 인력관리 문제니까. 그래서 그 고용허가가 여러 가지로 고용허가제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지금 시비가 많거든요. 인권 침해 문제라든지 무단이탈 문제라든지 문제가 많으니까 고용허가제가 새롭게 개선을 하는 걸 자꾸 내놔.
네, 네, 네.
우리가 정상적으로 가려면 고용허가제는 폐지가 돼야 돼요.
음, 네, 네, 네,
단계적으로 축소하거나 없애져야 되는데 고용부에서 그걸 없애지를 않고 오히려 더 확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타겟을 본 것이 제조업이나 농어촌을 본 것이 아니고 이 돌봄 서비스 시장을 본 거예요.
네, 음, 음,
이쪽에 외국인이 많이 필요한데 충분하게 외국 인력이 공급이 안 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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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 외국 인력이 공급이 안 되는 부분을 우리가 해결해 주겠다.
음,
고용허가제라는 걸 이용하고 있으니 자, 이걸로 이용해 주겠다고 하면은 점수를 받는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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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들고 나온 거예요.
네, 이 고용허가제는 마땅히 폐지되어야 할 제도인데, 이 고용노동부가 이 제도로 이 외국인 가사 도우미로 들어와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 김도균 원장님의 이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외국인 가사 도우미를 고용허가제 방식으로 들어오는 거는 말도 안 된다. 그리고 이 200만 원 주고 이 가사 도우미로 일을 한다는 거 결국은 들어와서 또 불법 체류자를 양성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 것이다. 뭐 이런 것이 그냥 김도균 원장님이 지적하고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김도균 원장님이 외국인 가사도우미 도입에 있어서 또 이 저출산 문제를 막을 수 없다. 그래서 그 강조해서 말하는 또 다른 이유, 이거 한번 김도균 원장님의 이야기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그러면은 가사도우미를 지금 교수님도 외국에서 가사도우미를 도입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필요성 있다 보신 거야?
그것부터 다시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과연 필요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또 원점에서 검토를 하고 기본적인 국민적 공감대라고 하는데 그런 게 과연이 그 부분에 대해서 전문용어로 노동시장 테스트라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노동시장 테스트가 가사도우미 분야에 이루어졌나요? 과연 몇 명의 외국인이 필요하고 외국인이 가사도우미로 들어와야 되는 필요성에 대해서 지금 검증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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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장 조사를 말씀하신 거예요?
검증이 돼 있는 시장 조사나 일반적인 국민들 의식이나 여론이나 이런 게 필요하냐고요.
시장 수요? 의식이나?
그걸 지금 내세우는 게 뭐냐 그러면 제일 큰 논리가 저출산 문제예요.
네, 그렇죠.
애 봐줄 사람이 없어서 애를 안 낳는다.
없으니까 안 낳는다. 예.
그래서 외국인의 저렴한 가격에 인건비를 가지고 와서 애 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애를 낳는다 라는 걸 고육지책으로 들고 나온 거예요.
네.
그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게 성공한 나라가 지구상에 한 나라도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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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증된 논리도 아니에요. 검증된 정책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사도우미로,
필리핀 가사도우미가 들어오면은 안 나올 애를 낳습니까?
음,
그건 어느 나라든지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들이 많이 좀 그 가사도우미 제도가 나름대로 많이 발전했다고 하는 주변 홍콩이나 싱가포르 같은 나라에도 출산율은 점점점 더 떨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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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우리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가사도우미가 들어온다고 해서 출산율이 높아진다는 논리가 전혀 없습니다.
음,
그래서 가사도우미가 필요는 하죠.
음, 음,
가사도우미가 필요는 하지만은 어떤 분야에서 필요하냐면은 경력 단절.
음,
특히 여성들이 애를 낳기 때 애를 낳고 육아를 하는 기간 동안에 회사를 못 나가니까 직장 생활을 못 하니까 자기 경력이 단절되니까 누군가가 애를 일정한 금액으로 부담이 안 가는 가격으로 애를 봐줄 수 있으면 자기가 계속 회사를 나갈 수 있으니까 그 경력 단절에 도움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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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가사 업무에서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삶의 질이 높아질 수는 있습니다.
음, 음,
이런 부분에서는 외국인 가사 도우미 또는 저임금의 가사 보조를 받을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하겠죠.
음, 음, 네,
근데 출산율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러면 그 숫자가 어느 정도 될 것이고 어느 계층에 필요할 것이고 과연 그 사람들이 급하냐.
음, 음, 음,
사실적으로 더 급한 사람들은 장애인 가정들, 그리고 치매 노인들, 그리고 중증 환자들, 이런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더 급하잖아요.
음, 음, 음. 그건 오히려 가사도우미보다 간병인에 가까운 거죠.
그게 더 급하죠.
네, 간병인에.
그게 더 급한데 오히려 그쪽에 더 국민적인 공감대가 더 형성되어 있을 겁니다.
네.
요양병원이 더 급하지 지금 일반 중산층에.
음. 네, 외국인 가사도우미 도입 문제보다 오히려 간병인 도입 문제가 더 시급한 문제이다. 한번 이렇게 지적하고 나오고 있는데요. 이 간병인 관련 문제는 별도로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어쨌든 이 고용노동부와 이 서울시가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고용허가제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시범 실시한다는 것, 이게 왜 말이 안 되는지, 또 어떤 문제가 야기될 수가 있는지, 그래서 그 부분 이 김도균 원장님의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또 어떤 또 주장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들어보게 됐고, 같이 한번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앞으로 점점 외국인 가사도우미 도입 문제는 점점 이 사회적으로 주요한 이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번 좀 그 부분을 생각해보고 어떻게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한지 우리가 함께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또 좋은 의견들을 이렇게 나누는 장이 됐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